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티비 와보라의 윤민 목사입니다. 예, 코로나 사태 이후에 미국 중심의 그 경제 블록에 대한 그런 얘기들이 나오고, 코로나 이전과 이후가 굉장히 많이 달라지는 그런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미국에서는 이피엔, Economic Prosperity Network, 여기에 대해서 어, 그 뭐 경제 번영 네트워크 뭐 이렇게 했대요. 어, 미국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한국 보고 중국 편에 들어가지고 중국에 참여할 거냐, 아니면은 어, 미국 편에 들어가지고 미국에 참여할 거냐, 양자택일을 해라, 아, 이런 식으로 지금 압박을 가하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야, 제가 이걸 보면서 정말 우리 한국의 앞으로의 선택은 어떻게 해야 될 건가? 어? 미국이냐 중국이냐 한국의 바른 선택은 뭐냐는 거예요. 음, 여기에 대해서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고, 뭐 저는 목사다 보니까 성경적인 답을 제시할 수밖에 없습니다. 뭐 세상적인 것은 세상적이라 세상적인 사람들에게 맡기고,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성경적인 답을 제시할 수밖에 없는데, 왜 성경적인 답이 맞느냐? 성경적인 답은 영원해요. 영원 전부터 영원 후까지 영원히 진리이기 때문에 성경적인 답을 우리는 택해야 됩니다. 업로드하는 시각이 오월 이십이일 금요일 오후 한 세 시 조금 지난 그런 시각인데, 미국이냐 중국이냐 한국의 바른 선택은 정말 참 바르게 깨닫고 바른 선택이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런 제목으로 업로드를 합니다. 조금 전에도 얘기했지만 지금 화두가 뭡니까? 코로나 사태 이전과 이후가 어떻게 달라질 건가? 그죠? 그게 지금 신문들마다 언론인들마다 뭐 학자들마다 여러 가지 의견들을 내어놓는데, 우리의 선택은 뭡니까? 정확하게 알고 정확한 지식. 다시 말해서 앞으로의 일어날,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가장 정확하게 보고 정확하게 진단하는 게 우리의 할 일입니다. 근데 인간들은 그게 안 되죠. 그죠? 왜냐하면 시공의 초월을 못하니까. 그래서 우리는 선택이 언제든지, 언제든지 우선은 조금 유리하고 불리하고 그런 게 있을는지는 모르지만은 먼 안목으로 볼 때, 앞으로의 모든 것을 볼 때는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성경적인 선택을 할 수밖에 없어요. 왜? 역사는 이렇게 흘러가니까. 이렇게 흘러가지고 이렇게 결말이 나니까 영원한 정답을 찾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자꾸 이제 믿지 않는 사람들은 또 예수쟁이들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러는데 이게 이상하게 성경대로 모든 것이 다 흘러가네요. 그러니까 성경을 믿을 수 있는 것이지, 성경 내 모든 그 진리의 답들이 틀린다면은 그거 왜 믿어야 됩니까? 안 믿어야죠. 그죠? 그래서 제가 늘 얘기하지만은 역사의 주관자, 역사는 하나님 뜻대로 움직인다. 사람이 무슨 일을 하고 어떤 방해를 넣고 아무리 저항을 하고 반항을 하고 배반을 하고 대항을 하더라도 하나님은 자기 시간표대로 하나도 틀림없이 그대로 그대로 이어져 가는 게 세계의 역사다 이 말이야. 그럼 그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우리 창세기 육 장에 세상에 죄가 관영하는 바람에 홍수 심판을 받습니다. 홍수 심판을 받을 때에 노아의 아홉 식구들만 구원을 받아요. 그죠? 노아의 아홉 식구들만 구원을 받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구 장에 보면은 노아의 아들 세 아들의 셈과 함과 야벳입니다. 근데 어느 날 노아가 술이 취해가지고 이제 하체를 드러내놓고 잠을 잤을 때에 함은 아버지 하체를, 아버지가 하체를 벗고 뭐 어쩌고 저쩌고 막 흉을 봅니다. 그러나 셈은 그렇게 안 하죠. 그래서 술에, 술이 깬 셈이 함을 보고 저주를 하는데, 둘째 아들 함을 보고 저주를 하는데, 이제 이 함 족속들이 가나안 족속이거든요. 뭐라 그러냐? 가나안은, 함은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될지어다. 그렇게 저주를 해요. 형들의, 형제들의 종들의 종이 될지어다. 참 무서운 저주죠. 그죠? 그렇게 이제 이 함의 후손들이 주로 이제 아프리카 흑인 계통이거든요. 근데 어떡합니까? 지금 세계에서 제일 못 사는 데가 아프리카죠. 그래서 아프리카를 어떻게 개발을 해가지고 이 함 족속들을 좀 잘 살도록 이렇게 콕 키워주면은 되지 않겠느냐 해가지고 아프리카에 투자를 하는 나라들이 좀 있습니다. 그게 대표적인 게 중국이죠. 그죠? 중국이.
근데 미국은 아프리카에 별로 투자를 안 합니다. 도와는 줘요. 어렵고 하면은 도와는 주는데 아프리카에 투자를 해가지고 아프리카 민족들이 셈이나 야벳 같이 잘 살도록 그런 정책은 안 씁니다. 왜? 한번 보세요. 이 함은 어떨까요? 형제들의 종들의 종이 되어야 돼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아니, 사랑이 하나님이 아니에요. 제가 늘 얘기하죠. 사랑과 하나님의 뜻, 공의가 부닥칠 때는 하나님은 언제든지 공의를 우선을 한다 그랬죠. 하나님의 뜻이 우선이에요. 아니, 사랑만 있다면 뭐 때문에 주님이 재림하셔가지고 이, 나, 이 세계를 심판해야 됩니까? 그냥 전부 다 사랑으로 천년왕국으로 데려가 버리면 되지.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공의를 바로 세운 다음에 하나님은 공의에 맞는 사람을 선택해가지고 사랑하시는 것이지, 자기의 뜻을 저버리면서까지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사랑 안 합니다. 이 아주 중요한 얘기예요. 근데 이상하게 오늘날 전부 다 사랑이죠. 사랑으로 덮어라, 사랑으로 덮어라. 제 사랑과 공의는 엄청나게 지금 제 그 유튜브에 올라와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뭐 지금 그 말할 시간은 없고. 그래서 이 함이 사는 아프리카에 대한 부흥, 이다 이 인간들이 잘 살게 만드는 것, 그런 데 대해서 미국은 안 해요. 근데 우리 한국은 어땠습니까? 대우하고, 그 다음에 동아건설, 한창 잘 나갈 때에 아프리카 지역에 함족속, 가나안 족속에 살고 있는 아프리카에 투자를 해가지고 <clears throat> 뭐, 그, 뭐 아파트를 지어준다, 뭐 수로를 만들어가지고 뭐 잘 살게 한다, 우선에는 되는 것 같았죠. 전부 다 망했습니다. 현실이잖아요. 물론 그러면 또, 아유, 뭐, 그 때문에 망했어요. 물론 그러기는 그런 건 있죠. 어, 그러나 큰 이런 그걸 볼 때는 하나님이 종들의 종이 되어야 되는 함을 형제들처럼 그렇게 같은 수준으로 올리는 것은 원치 않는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미국은요, 아까 얘기했지만 도와주기는 하지만은 절대 아프리카에 투자를, 큰 투자를 안 합니다. 조금 이해 갑니까? 아, 그래도 아이고 뭐 아니. 그럼 하나 더 얘기할까요? 이스라엘이 예수님을 배반해가지고 거의 이천 년간 거의 이천 년간 전 세계로 떠돌아다닙니다. 벌을 받아가지고. 예수님 그 예언했거든요. 너희들이 나를 배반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은 응? 전 세계로 흩어질 것이다. 어미닭을 치지가 새끼들이 흩어지듯이 흩어질 거다 그랬어요. 한 이천여 년간 그걸 우리 디아스포라라 그러는데 땅도 없었어요. 조국이 없었어요. 우리는 일제 삼십육 년간 그래도 땅은 우리나라 땅에, 대한민국 땅에 살고 있어, 한반도에 살고 있었습니다. 삼십육 년밖에 안 되지만은 이 민족은요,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일 날 독립할 때까지 거의 이천 년간 땅도 없이 자기 조국도 없이 전 세계로 흩어졌습니다. 그러다가 이 차 대전 후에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일 날 독립을 했는데 전 세계의 이스라엘 민족을 모아보니까 말이 통해요. 언어가 통해요. 여러분 보세요. 일, 이 년도 아닙니다. 이천여 년간입니다. 이천 년 동안 자기 나라 땅도 없이 전 세계적으로 흩어져 살았는데도 모이고 보니까 말이 통해요. 우리는 일제 삼십육 년간만 해도 그죠? 말을 잊어버리고 뭐 그런 게 얼마나 많습니까? 미국 이민가가 뭐 이 세대, 삼 세대 되면 대한민국 말도 잊어버리고 그런데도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반드시 다시 모은다고, 다시 독립을 시킨다고 그랬어요. 이천여 년 만에 다시 독립을 시켜줘요. 그러다 믿어집니까? 막 그럼 하는 수 없죠. 뭐 어떡하겠습니까? 그거까지 자기 고깃집에 자기대로 간다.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런데 주님께서는 성경 다니엘서 칠 장에 보면은 다니엘서 칠 장에 보면은 세계 삼 차 대전의 모습이 나옵니다. 여기에 보면은 이제 네 짐승의 이상을 통해서 나오는데, 첫째 꿈이, 이걸 딱 끌까요? 네. 여기에서 네 짐승의 표현, 넷째 짐승은 이제 큰 철이로 나오는 게 조금 첫째가 뭘, 뭐로 이상으로 나오느냐? 사자로 나옵니다. 사자. 요거는 러시아를 상징해요. 곰은 뭡니까? 중국을 상징해요. 표범은 중동 지역, 중동을 상징해요. 큰 천리는 이유를 포함해서 미국 세력입니다. 이런 것도 설명하려고 하면 한 정도씩 많은데 우선 이렇게 말했어요. 첫째, 짐승이 나타났는데 사자의 모습을 나온다. 이는 러시아다. 둘째는 곰의 모습으로 나온다. 이거는 중국이다. 셋째는 표범은 중동이다. 네 번째는 큰 철이, 큰 철로 된 이빨을 가진 그런 일 어느 짐승 같다 소리 안 하고 큰 철 이빨을 가진 게 나타난다. 이렇게 되었어요. 그렇게 이제 되는데 칠 장 칠 절에 보니까 내가 보, 내가 본 이상 가운데 그 다음에 본 넷째 짐승은 무섭고 놀라우며 또 극히 강하며, 무섭고 놀랍고 극히 강하며 또 큰 철이가 있어서 먹고 부서뜨리고 그 나머지를 발로 밟았으며 이 짐승은 전에 모든 짐승과 다르고 또 열 뿔이 있으므로. 요 짐승하고는 또 다르다는 거예요. 이 큰 천리를 가진 이유를 포함한 미국은. 그래서 내가 그 열 뿔을 열심히 보는 중 다른 작은 뿔이 그 사이에서 나타난 먼저 꿈게 셋이 그 앞에서 뿔 중에 그 셋이 그 앞에 뿌리까지 뽑혔으며, 요 세 개는 요 큰 천리 여기 앞에 뿌리까지 싹 뽑혀버렸다 이 말이야. 뿌리까지 뽑혔다 이 말이야. 그래서 여기에서 마지막 적 그리스도 교황이 나타납니다. 아마 이것도 그까지는 막 깊이 모르니까 지금 이것만 얘기를 하려고 해도 몇 시간을 얘기를 해도 다 못할 내용들입니다. 시간은 정해져 있고, 그래서 이것도 다시 뭐 다음 기회로 미루는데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뭡니까? 이유를 비롯한 미국, 미국이냐 중국이냐. 미국의 이 힘이 사자, 곰, 표범으로 이제 이표된 러시아, 중국, 중동을 완전히 뿌리까지 싹 뽑아버려가지고 없애버린다 이 말이에요. 결국 무슨 말입니까? 미국이 압도적으로 이겨버린다 이 말이에요. 그럼 우리는 이길 사람한테 붙어야 됩니까? 질 사람한테 붙어야 됩니까? 국제정세라는 거는, 국제 외교라는 거는 뭡니까? 어디에 붙어야 되는 거예요? 어디에 붙어야 우리에게 유익이에요?
이런 것들을 모르니까 어떻게 하든지 중국 편에 들어가지고 하려고 요렇게 빼부작거리고 저렇게 빼부작거리고 <clears throat> 참 답답하죠. 진짜 답답해요. 모든 학자들이 중국에 붙어서는 안 된다, 미국 쪽에 붙어야 된다, 그렇게 얘기하는데도 무슨 약점이 잡혔는지, 그죠? 무슨 이유가 있는지 중국에 붙어가지고 성경의 예언은 이 러시아, 중국, 중동은 마지막 삼 차 대전 날 때 큰 쇠로 만든 이빨을 가진 이유나 미국에게 뿌리채 완전히 뽑혀버립니다. 뿌리채까지 완전히 뽑혀버려. 압도적인 승리를 합니다. 그럼 어디에 붙어야 되느냐 이 말이에요. 제 얘기는. 어디에 붙어야 우리가 사는 겁니까? 음? 어디에 붙어야 우리가 사는 거예요? 제발 좀 이 정부가 좀 깨달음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안 돼요. 왜냐하면은 성경 예언이 갈수록 갈수록 반성경적으로 흘러가거든요. 그러니까 주님이 오셔야 되는 거예요. 요즘 여러분 사람 악해지고 이런 거 한번 보세요. 우리 인간 가지고 해결이 되겠습니까? 저는 빨리 주님 재림해 주십사 기도합니다. 그래서 성경 마지막도 마라나타, 마라나타, 주님 빨리 와서 심판해 주십시오. 이게 성경 마지막의 소원이에요. 마지막 기도예요. 안 됩니다. 흘러가는 거 잠깐 그런 면에서 볼 때는 자꾸 어떻게 하든지 지금 이 정권은 중국 쪽으로 붙으려고 하는지도 모릅니다. 그게 이제 멸망의 길이에요. 분명히 압도적으로 뿌리채 뽑아버린다고 그랬는데. 뿌리채 뽑아버린다고 그랬는데. 근데 이상하게 이런 얘기들을 목사님들도 별로 얘기를 안 해주고 그냥 눈치만 보고 앉아있고 내 자리 편한 거, 내 이름 날리는 데는 신경을 쓰고 주님의 뜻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해서는 별 말도 없고. 아니, 성경의 진리라면 우리가 왜 안 외쳐야 됩니까? 목숨 걸고 외쳐야죠. 두 증인들 보세요. 마지막 때는 그죠. 말, 바로 말하면 죽는 거 뻔히 알면서도 외칩니다. 그리고 순교합니다. 삼 일 반 만에 부활합니다.
우리 예수를 믿는 분들은 정부는 이렇게 가는데 우리가 이렇게 가려고 그러면은 거기에 대한 고난이 얼마나 오겠습니까? 그러나 어쩔 수 없어요. 성경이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성경이 그렇게 되어 있대. 그 길을 무릅쓰고 가는 겁니다. 그게 좁은 길이에요. 그게 협잡한 길이에요. 어렵고 힘드니까 별로 인기도 없는 길이에요. 그러나 그 길만이 구원의 길이에요. 그 길만이 천국 가는 길이에요. 그 길만이 주님 재림하셨을 때 구원받는 길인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많은 깨달음과 정말 참 눈물 나고 피를 흘려야 되는 그 길이지만은 구원의 길로 가는 그런 깨달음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부탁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